안녕하세요. 오늘은 싼타페 22년형 가솔린 2.5 터보 6인승 모델입니다. 사실 이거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? 고민이 좀 많이 되더라고요. 우리가 싼타페를 안 탔던 것도 아니고 쏘렌토도 타봤고, 그리고 출시된 지도 좀 시간이 지났고, 22년형이 나오면서 6인승 모델이 추가된 점은 특징이긴 한데, 그거 말고 과연 무슨 할 얘기가 있을까 고민이 좀 많이 됐어요. 근데 또 타보니까 뭐 여러 가지 반응들이 나오더군요. 먼저 싶었던 부분을 말씀드려 볼까요? 디자인이에요. 싼타페의 디자인이 이러쿵저러쿵 설명드릴 건 이제 없죠. 나온 지 시간이 꽤 지났고 길거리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으니까요. 지금 이 싼타페의 얼굴, 저는 처음에 호불호가 갈릴만 하다, 하지만 나는 괜찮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리고 지금 시간이 좀 지났죠. 지금은 어떻냐면 괜찮아요. 근데 또 이 싼타페 디자인을 괜찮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저를 포함해서 소수인 것 같고요. 보다 많은 분들은 싼타페보다 쏘렌토의 얼굴을 훨씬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중형 SUV, 패밀리카로 많이 쓰이죠. 그리고 나이대도 조금은 있으신 분들이 많이 사실 거고, SUV니까 날렵함보다는 뭔가 터프함을 더 중요하게 생각할 가능성이 높고요. 그래서인지 많은 분들이 싼타페보다는 쏘렌토를 더 선호하시는 것 같고, 이런 디자인적인 선호도 때문에도 판매량이 희비가 좀 갈렸죠. 일단 엔진은 오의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. 지금 이 싼타페 가솔린 모델에 들어가 있는 2.5 터보 스마트 스트림 엔진, 지금 현대기아에서 여러 차들에 두루두루 쓰이고 있죠. 스팅어, 소나타 N라인, 또 제네시스로 넘어가더라도 G80, GV70, GV80 등등 많은 차들에 쓰이고 있어요. 제가 그 차들 여럿 몰아봤거든요. 근데 항상 똑같이 들었던 생각이 있습니다. 토크가 좋아요, 이 엔진은. 지금 281마력에 43kgm의 성능을 냅니다. 43. 배기량 대비, 물론 터보 엔진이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토크가 상당히 수치상으로도 좋고 실제로 타보더라도 차를 훅 밀어내는 능력이 꽤 좋습니다. 물론 뭐 그 꾹 밀어내는 과정에서 3리터 이상 혹은 6기통 이상의 감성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, 그래도 2.5리터 배기량의 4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 치고 적어도 수치적으로는 성능이 꽤 마음에 들어요. 이 똑같은 엔진이 들어간 다른 차를 탈 때도 여러 번 느꼈던 부분이고요. 자, 지금도 잠깐만 길이 뚫렸을 때 잠깐만 가속을 해보면 자, 이렇게 속도를 높여가는 능력 좋아요. 고속에서도요, 지금이야 뭐 올림픽대로 막히는 길을 달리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만, 고속도로에서 쭉 차를 뭐 제한속도까지 밀어내는 능력도 괜찮고요. 뭐 엔진 잘 달립니다. 그리고 또 1800마력대의 공차 중량, 280마력대의 출력, 이 비율만 보더라도 시원시원하게 잘 달릴 법 하죠. 자, 지금도요, 제가 일부러 매뉴얼 모드로 놓고요, 기어 단수를 고정해 둔 채 가속 페달만 이렇게 꾹 밟아보잖아요. 그럼 지금 2000rpm에서도 2500rpm에서도 차를 쭉 밀어주는 느낌이 확실히 시원시원해요. 그리고 당연히 정차 중에 쓱 하고 출발하는 느낌도 디젤 대비 한결 사뿐사뿐 가벼운 발걸음을 낼 수밖에 없고요. 이런 점은 확실히 디젤보다 우위일 수밖에 없죠. 사실 환경을 떠나서 그런 단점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디젤을 좀 싫어하는 경향도 있고요. 제가 예상했던 정도예요. 뭐 제가 이 제원표만 보고 생각했던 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습니다. 나가는 느낌, 변속기의 질감, 예상했던 수준. 하지만 이 승차감이요, 저 지금도 고민돼요. 이걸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. 왜냐면 작년 3월 달에 싼타페 디젤 모델을 한 2, 3일 그냥 탄 적이 있었거든요. 그때 타면서 야, 이거는 패밀리 SUV인데 이렇게까지 단단하게 만들어도 되나? 싶을 정도였었어요. 야, 이거는 운전하는 사람이나 재밌지, 옆자리 뒷자리에 앉은 가족들은 너무 딱딱하다고 불만일 것 같은데. 그리고 지금 싼타페 가솔린을 타잖아요. 얘는요, 제가 21년 3월 달에 탔던 싼타페 디젤보다는 승차감이 말랑말랑한데요.
그래서 물론 다른 차들도 뭐 가솔린과 디젤 혹은 하이브리드 혹은 LPG 이렇게 엔진이 바뀜에 따라서 승차감도 같은 차지만 다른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저는 지금 얘 정도라면 야, 충분히 뭐 가족들이랑 친구들이랑 태우고 다닐 수 있겠다 싶은 수준으로 부드럽게 변했다는 소감입니다. 확실한 건 진짜 나란히 세워놓고 바로바로 옮겨가며 타봐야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텐데, 지금 제 기억을 반추하며 돌이켜보자면, 견주어보자면 그렇다는 거라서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도 조금 자신감은 떨어지긴 해요. 근데 저는 개인적인 취향에 지금 얘가 훨씬 좋아요. 자, 주행 느낌은 대충 이렇고요. 그거보다 더 이 차에서 중요한 부분은 바로 2열 시트, 3열 시트겠죠. 기존에 없던 6인승 구조를 갖췄으니까요. 자, 이 실내 구성 한번 보고 옵시다. 그런데 여러분, 이 싼타페 6인승 요거 딱 하나만 놓고 보면 얘가 얼마나 넓은 건지 좁은 건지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한 대를 더 준비했습니다. 자, 싼타페 6인승과 팰리세이드 7인승. 먼저 팰리세이드를 봅시다. 지금 이 팰리세이드 제 동생 차인데요. 이게 나왔을 때 당시에 아마 프레스티지 트림에 옵션을 거의 다 넣었어요. 뭐 사륜구동 시스템이랑 썬루프 정도만 빼고 다 넣은 나름 고급스러운 팰리세이드입니다. 그리고 또 팰리세이드가 딱 처음 등장했을 때 이 크기 대비 상대적으로 가격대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었죠. 아닌 게 아니라 오랜만에 다시 타봐도 진짜 넓고 또 편의 장비도 기대 이상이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고 있습니다. 운전석을 제 몸에 맞췄고요. 2열에 앉아서 의자를 가장 뒤로 밀면 뭐 주먹 넣는 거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. 3개, 4개도, 4개? 잘하면 4개도 들어가겠네. 진짜 널널하고요. 머리 공간, 뭐 그 다음에 특히 현대기아를 필두로 국산 SUV들 잘하는 거 있죠? 등받이 눕혀주기. 이렇게 하고 팔걸이 내리고 이렇게 앉아서 가면 거의 뭐 세상 부러울 게 없어요. 야, 좋긴 하다. 이러니까 그 가족들을 위하는 가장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지 않았을까 싶고요. 여기 컵홀더 2개 있고 차양막 빠뜨리지 않았고요. 그리고 소재도 나름 괜찮아요. 한 딱 여기까지, 이 엉덩이 받침 있는 데까지는 말랑말랑한 소재를 썼고요. 또 3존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. 바닥도 평평하고 뭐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진짜 좋다. 그리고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 팰리세이드는 7인승이거든요. 그래서 둘, 둘, 셋 구성이에요. 3열도 한번 보죠. 자, 이번에는 3열입니다. 제가 2열 시트 앞뒤 조절을 딱 중간쯤에다가 위치시켰어요. 그리고 3열에 앉으면 오, 그래도 무릎이 2열 등받이에 닿지는 않네요. 진짜 공간은 짱이에요. 원래 이 패키징 기술, 현대기아 자동차가 옛날부터 잘하던 거거든요. 그걸 작은 차에 훌륭한 패키징도 잘하는데 그걸 큰 차에 풀어냈으니 진짜 이 팰리세이드 패키징 하셨던 분들은 진짜 장기를 10분 발휘할 수 있었겠죠. 자, 이 팰리세이드 현대차 라인업에서 상당히 위쪽에 자리하는 고급 모델이잖아요. 물론 뭐 얘는 옵션을 좀 많이 넣어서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아무튼 좀 고급스러운 감각이 많이 묻어납니다. 이를테면 이런 거죠. 버튼을 통해서 3열 시트까지 전동으로 다 접으실 수 있어요. 이렇게. 사실 뭐 요거 자체가 대단한 기능이라기보다 이따가 보여드릴 싼타페와의 비교를 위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접으시면 2열 시트 등받이, 3열 시트 등받이, 그리고 트렁크까지 거의 일직선을 연출해 주는 것도 알 수 있고요. 아, 그리고 얘는 여기 송풍구도 달려있죠. 송풍구. 그리고 풍량을 조절하는 거는 3열에 따로 없습니다. 자, 우리가 이런 팰리세이드 같은 대형 SUV를 타고 여러 명이 다 탄 다음에 놀러 갈 때 가장 아쉬운 게 바로 적재 공간이죠. 원래 이 3열 시트를 접어서 거기에다 짐을 실어야 되는데 그 자리에 사람이 탔으니 짐을 둘 곳이 마땅치 않은 경우가 좀 많아요. 자, 이 팰리세이드 3열을 편 상태에서 적재 공간 한번 볼까요? 자, 이 바닥면은 50입니다. 50. 그죠? 그리고 좌우는 쭉 가보면 135예요. 그리고 요 바닥면은 살짝 타원이 젖어 있죠? 그리고 지금 이 차는요, 요 LED 옵션이 들어가 있거든요. 혹시라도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, 아니에요, 캠핑 안 가시는 분들도 요 옵션은 꼭 넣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 싼타페와 요 적재 공간을 밤에 확인하면서 얼마나 큰 차이가 나는지 확인해 보세요. 자, 이번엔 싼타페. 자, 보세요. 싼타페. <laughs> 여기 조명이 있긴 한데 이거 켜봤자 할로겐이기도 하고 여기 조명이 따로 없으니까, 야, 뭐가 뭐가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어두컴컴해요. 아무것도 안 보여. 자, 조명 큐.
자, 확인을 위해서 저희가 따로 조명을 켜고 치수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아까 팰리세이드의 이 치수는 50cm였었는데 얘는 40입니다. 10이 줄었어요. 자, 좌우폭 뿅 가면 135쯤 되네요. 오, 좌우폭은 팰리세이드나 싼타페나 135cm 정도로 거의 비슷해요. 근데 이 길이가 차이가 커요. 얘는 40, 쟤는 50cm. 확실히 이 전장의 차이가 이런 데서도 보이죠. 네, 이번에는 싼타페의 2열 시트입니다. 아까 이 싼타페에만 앉아있을 때는 야, 싼타페도 넓다, 맞아, 얘 이렇게 넓었었지 라고 말을 하다가 팰리세이드 타고 다시 넘어왔더니 아까 제가 넓다고 했던 말이 약간 무색해졌어요. 사람이 이렇게 간사하네요. 야, 아까는 이거보다 더 넓어 보였었는데 말이죠. 자, 이 치수를 보면요, 팰리세이드와 싼타페 확실히 숫자로도 차이가 나요. 싼타페가 팰리세이드보다 전체 길이는 195mm, 그리고 휠베이스는 135mm, 폭은 75mm, 높이는 65mm. 모든 치수에서 싼타페가 팰리세이드보다 작습니다. 그 작아진 치수들이 실제로 이렇게 차에 타서 눈으로 보잖아요. 그러면 딱 어디가 얼만큼이라고는 모르겠지만 심리적으로 좀 작긴 작네 라는 느낌을 불러일으키거든요. 그리고요, 또 그런 느낌적인 느낌 말고 실제로 치수를 재보시더라도 그 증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, 자, 이 2열 캡틴 시트, 이 6인승 싼타페의 가장 화려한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. 큰 특징이고요. 디자인만 놓고 보면 방금 저희가 탔던 팰리세이드 7인승의 2열 캡틴 시트랑 지금 이 싼타페 6인승의 2열 캡틴 시트랑 거의 비슷해요. 디자인, 박음질 이런 형상들 거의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나란히 세워놓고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보면 시트 똑같은 거 꼈네 라고 오해할 만큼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그래서 제가 치수를 재봤죠. 요 시트 폭을 한번 쭉 재보잖아요. 그러면 얘는 한 56cm 정도 되네요. 근데 팰리세이드는 아까 60cm였었거든요. 시트 폭이 한 요 정도 더 옆으로 넓은 거예요. 눈으로는 안 보이지만 자로 재면 보이는 차이죠. 그리고 이 좌우 시트 사이의 공간도요, 줄자로 재보면 살짝 팰리세이드가 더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.
그런 게 하나하나 쌓이면 전체적으로 싹 봤을 때, 아, 확실히 큰 차, 확실히 조금 더 작은 차, 이런 차이를 불러일으키죠. 요거 말씀드렸으니까 요것도 한번 볼까요? 똑같이 운전석 제 몸에 맞췄습니다. 아까 팰리세이드는 주먹 3개가 널널하게 들어갔는데 얘는 그 널널함이 조금 줄어들었죠. 그런 것도 좀 차이고요. 자, 나머지 부분들 한번 볼까요? 원래 싼타페 5인승 모델은 여기가 3명 앉게끔 되어 있었잖아요. 그래서 팔걸이를 내리면 컵홀더가 여기 있었는데 얘는 여기가 뻥 뚫리면서 그 컵홀더가 여기로 자리를 옮겨 달았죠. 아까 팰리세이드는 컵홀더가 여기 달려 있었어요. 그것도 이쪽에 공간이 많이 여유 있으니까 컵홀더를 여기에 달 수 있었던 거고, 얘는 반면에 컵홀더를 똑같이 여기다 달다 보면 이쪽에 좀 공간이 애매해지거든. 그래서 여기에 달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. 물론 단가의 차이도 있고요. 이거보다는 이게 더 비싸니까요. 또 아까 팰리세이드는 2열에 앉은 사람들이 따로 온도와 풍량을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었는데 지금 얘는 송풍구만 있죠. 지금 이 2열 캡틴 시트 6인승 요 구성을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75만 원인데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게 요거 스마트 원터치 walk-in 이 기능하고 또 3열 에어컨이라고 되어 있거든요. 3열 에어컨이 뭐 대단한 건 아니고 3열에 송풍구와 풍량 조절 다이얼을 달아놨다는 뜻이거든요. 근데 확실히 고급관에서 보면 이 3열에서 따로 에어컨을 조절할 수 있는 게 더 고급스럽긴 하죠. 그냥 송풍구만 뚫어놓은 것보다. 그런 데서도 좀 차이가 나고, 아, 그래도 이거 차음막은 안 빠뜨렸네요. 이건요, 지금 뭐 팰리세이드니 싼타페니 이런 급 말고 이거보다 훨씬 비싼 수입 SUV에서도 자주 빼먹는 요소거든요. 이런 거는 빠뜨리면 안 됩니다. 현대자동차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매트의 자유, 이 미끄러운 매트, 아, 이것도 빠뜨리지 않았어요. 이것도 그대로 물려받아서 넣습니다. 이 2열 시트 슬라이딩을 막 하다 보면 이 매트랑 같이 움직여. 이 뭐야 이게 뭐냐고 이게. 딱 고정되게 달아달라고요 좀. 자, 이번에는 3열 봅시다. 3열도 좀 차이가 많이 나겠죠? 3열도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. 일단 공간을 떠나서 이 옆 창문이 팰리세이드 대비 작으니까 조금 더 그 폐쇄적인 느낌이 들고요. 또 공간도 그래요. 확실히 지금 둘 다 중간쯤에다 위치를 하고 대충 비슷한 위치에서 앉다 보면 확실히 이게 좀 줄어든 느낌도 나고요. 사실 무릎 공간은 2열에 앉은 사람이 조금 양보를 해주면 확보할 수 있는 요소예요. 하지만 누가 어떤 배려를 해주더라도 절대 넓어질 수 없는 부분이 있죠. 바로 머리 공간. 팰리세이드는 이렇게 대충 이렇게 앉으면 머리가 닿을똥말똥 하면서 안 닿았었거든요. 근데 싼타페는 정수리가 여기 모서리에 닿아요. 요런 것도 두 모델의 차이점으로 꼽을 수 있겠네요. 또 아까 말씀드렸던 거, 이 풍량 on off 다이얼 버튼 있고 송풍구 있고, 요것도 이 6인승 옵션에 같이 붙여져 나오는 거고요. 그리고 3열 시트, 팰리세이드는 전동으로 접었지만 얘는 수동으로 이 뒤에 있는 끈을 당겨서 접으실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싼타페 22년형 2.5 가솔린 6인승 모델을 만나봤습니다. 저희가 팰리세이드 7인승과도 비교를 해보니까요, 만약에 나는 넓은 SUV가 필요해, 이게 중요하신 분들이라면 지금 얘처럼 풀옵션으로 사실 게 아니고 이 편의 장비를 조금 양보하시더라도 팰리세이드나 윗급으로 가시는 게 정답입니다. 그리고 이 싼타페 6인승은요, 6명이 탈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3열 시트는 평소에 접어놓고 2열에 앉는 사람이 좌우 떨어진 상태에서 훨씬 더 편한 캡틴 시트에 앉아서 여행을 즐길 수 있다. 그리고 혹시라도 5명, 6명이 탈 경우가 있을 때는 앉을 수도 있다. 요게 더 핵심입니다. 22년형 싼타페 가솔린 6인승, 지금 얘가 출시됐다고 해서 현재 쏘렌토의 야성을 넘을 수 있을지는 <laughs> 솔직히 모르겠습니다. 얘가 가지고 있는 거 쏘렌토도 다 가지고 있거든요. 하지만 타보니까 나름 괜찮은 SUV였고, 뭐 디자인적인 차이, 취향 이런 거에 따라서 훨씬 더 편하게 취향껏 고르시면 되겠습니다.